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은 쉽고 간단하게 핵심 알려드리는 코인 고수 백 퍼센트입니다. 이번 영상 이오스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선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비트코인이 강세를 띠며 칠만 달러를 넘나들다 보니 alt들도 순차적 펌핑이 나오고 하위권의 거래량을 보여주던 alt들도 너도나도 할 것 없이 순환 펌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지금 가격이 최고점 아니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정말 많으셨는데요. 분명히 쉬지 않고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펌핑을 주기 위해서는 조정은 한 번쯤 나오리라 보여집니다. 하지만 기사에서도 볼 수 있듯이 고래라고 일컬어지는 비트코인 천 개 이상을 보유한 큰 손들의 고유 주소가 이천백사 개로 집계되었다라고 하고, 비트코인이 일월 달에 비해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천 개 이상 보유한 고래들이 적극적으로 팔고 있지 않다라고 합니다. 그 말인 즉슨 아직까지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더 남았다라고 보여지고, 단지 조심해야 할 부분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쉼없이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조정이 나와야 다시 한번 추가적인 펌핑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왜 추가 펌핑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이유를 알고 있어야 여러분들도 대비를 하고 준비를 할 수 있을 텐데요. 독일 최대 증권거래소인 도이체 베르제 그룹이 도이체 보어스의 디지털 거래소를 개설하며 디지털 자산 시장에 진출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기관 고객을 대상으로 한 암호화폐 현물거래 플랫폼이다라고 하는 부분인데, 지금 비트코인이 육십구 케이까지 상승 나왔던 부분은 결국 현물 이티에프로 기관들의 막대한 자금이 들어옴으로써 상승을 유도했기 때문이었고, 그리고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계속 나오는 얘기가 현물 이티에프를 우리나라만 승인하지 않을 경우에 국내 자본의 해외 유출 그리고 시장에서의 고립으로 국제적 입지가 불리할 것이다 라는 비판이 나오면서 우리나라 금융시장도 조만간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할 경우 전 세계 십 위권 안에 들어가 있는 암호화폐 시장 갖고 있는 우리나라가 암호화폐 시장의 트리거 역할을 하는 시점이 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의 자금 유입이 지속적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는 이유와 어떤 상황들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상승이 나오는지를 보게 되면, 거래소에서 현물 이티에프로 실물 비트코인이 흡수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가격 펌핑은 불가피하게 나올 것이고, 그럼으로써 alt들의 순차적인 가격 펌핑이 이뤄지는 매크로 환경이 만들어지면서 시간의 차이는 있지만 하위 alt들도 가격 펌핑은 지속적으로 나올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대형 암호화폐 거래소인 크립토닷컴과 중남미 최대 투자은행인 비티지 팩추얼과 암호화폐 서비스를 확장하기 위한 협력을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크립토닷컴은 그에 앞서 이미 이천이십이 년도에 브라질 중앙은행으로부터 결제기관 라이센스를 획득함으로써 입출금이 가능한 선불카드 서비스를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중남미 국가들이 하이퍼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고통을 줄이기 위해 비트코인을 법정 화폐로 채택했거나 준비하고 있는 국가들이 늘어나면서 비트코인 반감기 이벤트와 맞물려서 추가적인 펌핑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어떤 alt들의 순환 펌핑 예상되고 있는지를 아셔야 준비를 하고 대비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lt들이 상승하기 위해서는 비트코인의 심리적 상승 추세가 유효해야만 동반 상승할 수가 있는데, 가장 좋은 흐름은 현재 가격대에서 횡보하는 흐름을 보이면서 비트코인의 dominance 수치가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대로 유지해줘야지만 alt들의 세력들이 추가 펌핑을 통한 상승을 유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이벤트 중에 하나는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가격 상승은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우리는 그 타이밍에 맞춰서 준비를 해야만 인생 역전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의 정보라든가 흐름을 알고 지지와 저항 구간만 잘 지켜주면서 맥점을 잡는다면 어마무시한 수익을 갖고 갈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지금도 거의 비슷하게 상장이 이루어지고 있겠지만 이천이십일 년도 한창 비트코인이 일억을 간다며 팔천만 원을 달리던 시점에 제가 직간접적으로 보고 들은 바를 정리를 했습니다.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이더리움 기반의 코인을 만들고 발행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오십억에서 백억 가까이가 소요가 되고, 그 당시 국내 거래소에 상장시키기 위해 소요되는 비용이 오십억에서 백억 정도가 소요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도 에프티엑스 파산 사태를 겪으면서 지금은 돈만 있다고 상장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상장 실질 심사를 통해서 상장시켜주고 있고, 보통 코인 상장을 하고 핸들링하는 여러 라인들이 있지만 그 당시 재단을 이끌었던 대표적인 세력 라인은 주식 세력들이 주류를 이끌었고, 거기에는 건설사, 보험사, 병원 관계자들이 참여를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재료가 중요하지 않은 코인 시장에서 꾸준하게 돈을 벌기 위해서는 세력들의 자료와 정보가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여기에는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상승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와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도 다 적어드렸습니다. 즉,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안에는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한 박자가 모두 다 적혀 있다라는 것이고, 코인을 모르셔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이것만 한번 눌러주시면 되십니다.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받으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육이 오칠팔일 번으로 삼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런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라고 하신 분도 있으시던데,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겠죠. 자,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되시겠습니까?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왜 제가 이런 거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냐 하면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린다는 겁니다. 자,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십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에게 다 기회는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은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께만 드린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위해서 삼월달 아직 시작도 안 한 무료 추천주 소개해 드릴 건데요. 현재 상승 추세를 타면서 거래량들이 어마무시하게 나오고 있지만 현재 조정받는 구간에서의 거래량 거의 없이 가격 조정만 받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의고, 현재 세력들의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어마무시한 가격 펌핑을 시킬 것으로 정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소액이라도 한 번쯤 잡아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계속 수익이 나신다라고 하면 그땐 기존에 물려있는 코인들 한 번에 정리하시고 제가 드리는 코인으로 같이 수익 보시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천 종목 받으신 방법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육이 오칠팔일 번으로 삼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추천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으셔서 수익이 나신다라고 하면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거 한 번씩만 꼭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